반갑습니다. EVAYOGA의 EVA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닝 요가 플로우입니다. 물 흐르듯 편안한 요가 플로우로 상쾌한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Tabletop 포즈 시작합니다. 매트 앞에 손을 짚으세요. 손은 완전히 쫙 펼치시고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있습니다. 발등이 바닥에 닿고요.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어깨와 골반을 앞으로 밀며 배꼽을 아래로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시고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어깨가 오른쪽으로 원을 크게 그리면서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시선은 배꼽, 등이 최대한 위로 올라가며 계속 원을 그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가슴 앞으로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 등이 위로 올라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배꼽 반대로 갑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어깨는 정면, 시선 정면, 배꼽에 바라보시며 등 위로 들여 마시며 어깨 원을 그리면서 앞으로 밀었다가 시선 배꼽입니다. 들여 마시면서 배꼽 아래로 떨구시고 시선 정면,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 등 위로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tabletop 포즈 자세 정비해 주시고요. 발끝을 당겨 그대로 뻗습니다. 첫 번째 down dog입니다. Down dog 상태로 호흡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걸어옵니다. 양발이 매트 앞에 도착하면 등을 동그랗게 말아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 시선은 정면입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시선은 엄지 손가락을 따라갑니다. 이때 호흡을 내쉬며 시선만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검지만 제외하고 찌르는 합장, 검지만 제외하고 깍지 찌르는 합장 자세를 잡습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side bend, 허리 꺾지 마시고 흉곽까지만 side bend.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손끝 계속 밀어요. 손가락 끝까지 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반대쪽으로도 역시 흉곽까지 side bend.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와 시선 엄지 손가락 풀어주시고요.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무릎을 구부려 오른발만 최대한 멀리 뒤로 보내 로우 런지 자세를 잡겠습니다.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이 바닥에 닿습니다. 하지만 나의 왼 무릎은 발목 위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벗어나거나 앞으로 가지 않아요. 지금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양팔 팔꿈치를 잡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뒤로 밀어 가슴 열기, 어깨 열기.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며 상체 올라와요. 팔도 풀어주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그대로 무릎이 바닥, 팔을 구부려 천천히 내 몸을 바닥으로 낮춥니다. 자, 이제 발 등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 뒤꿈치는 골반 넓이입니다. 양손은 가슴 옆보다 더 앞에, 어깨 앞, 어깨 옆보다 조금 더 앞으로 짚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때 손가락 끝을 세워 손가락 끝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는 위로 끌어올려 이지 코브라, 어깨 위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 아래로 뒤로 보내주시고 가슴을 앞으로 당겨 손가락 끝 힘껏 세우세요. 시선 앞쪽 멀리 가슴을 따라 갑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발끝 엄지 뒤로 길게 미세요. 둘, 어깨 뒤로 아래로 밀어주시고요. 셋, 가슴 앞으로 당기세요. 넷, 다섯. 천천히 팔을 구부려 내 몸 바닥에 낮춥니다. 자, 다시 발끝은 세우시고 천천히 상체를 들어 tabletop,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맞췄다가 발끝 그대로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한 번 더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댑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는 로우 런지. 내쉬는 숨에 나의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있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이번엔 side bend 내 몸 오른쪽으로 길게 밀어 역시 허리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허리 골반은 그대로 지키시면서 흉곽에서 side bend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마저 위로 끌어올려 내쉬면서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발끝 앞으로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척추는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면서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시선 엄지를 따라갈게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손을 머리 위로 합장하셨다가 이번에 내쉬며 합장이 가슴으로 옵니다. Backbending 할게요. 다시 한번 자세 잡습니다. 하복부에 힘 주시고 하복부 레벨을 살짝 위로 끌어올립니다. 엉덩이 허리 뒤로 빠지지 않게 꼬리뼈 안으로 말아 다시 한번 하복부 레벨 위로 끌어올리시고 어깨 뒤로 아래로 시선은 정면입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를 뒤로 꺾는 것이 아니고 흉곽에서의 backbending 들여 마시고 내쉬며 가슴을 가능하신 만큼 위로 힘껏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갈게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갑니다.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가슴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렸다가 이번엔 팔까지 길게 뻗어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손이 바닥, 양손 발목을 잡아 우타나사나 좀 더 깊게 가능하신 만큼 밀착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고개를 들며 손이 바닥 호흡을 들여 마시면 척추 길게 뻗었다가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이번에 왼다리가 뒤로 가서 무릎과 발등이 바닥이 됐습니다. 노란 호흡을 들여 마시면 양팔은 위로 끌어올립니다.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양팔 팔꿈치를 잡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며 어깨 뒤로 호흡합니다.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며 올라옵니다. 팔 풀어요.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가서 천천히 내 몸을 바닥에 낮춥니다. 자, 이번엔 이지 크로커다일 자세 같이 할 겁니다. 먼저 나의 오른팔은 오른쪽으로, 왼팔도 왼쪽으로, 양팔을 양옆으로 넓게 뻗습니다. 이제 나의 왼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그대로 나의 왼팔을 왼쪽 골반을 들어 오른쪽으로 멀리 넘깁니다. 가능하신 만큼 다리를 멀리 보내시고 이때 시선은 왼쪽을 바라봅니다. 왼팔은 왼쪽으로 멀리 보내려고 노력하시고 왼팔은 오른쪽으로 멀리 멀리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고개 들며 다리가 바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입니다. 반대. 나 역시 오른다리 무릎을 구부렸다가 오른쪽 골반을 들어 발끝 멀리 보내시고 시선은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가 돌아오고 시선도 다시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양손은 가슴 옆 발끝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tabletop에서 곧바로 무릎을 펴서 다운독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뒤에 다리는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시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위로 끌어올렸다 내쉬는 숨에 나의 왼손이 왼쪽 무릎 위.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side bend 내 몸 왼쪽으로 길게 밀어주세요. 호흡합니다. 호흡 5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와 팔까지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에 다리가 앞으로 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깊은 밑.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시선 엄지. 내쉬면서 천천히 양팔 바로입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자세입니다. 브룩샤아사나 또 브룩샤아사나 나무 자세 변형을 같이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양손은 허리인 상태에서 오른무릎 발 뒤꿈치를 들어 고관절을 옆으로 넓혀줍니다. 이제 천천히 가능하신 만큼 다리가 위로 올라오는데요. 가능하시다면 뒤꿈치를 위로 끌어올리세요. 양손은 가슴에 합장. 이제 골반이 옆으로 너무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몸의 정렬, 상체는 위로 끌어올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조금 더 가능하신 분은 양팔을 위로 끌어올려 브룩시아사나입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천천히 나의 오른손이 오른쪽 무릎 허벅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나의 엄지와 검지를 붙여서 지나나 무드라를 잡아주시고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상체, 나의 왼팔을 오른쪽으로 길게 밀어 중심을 잡으시면서 side bend. 호흡 세 번만 같이 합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었다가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올라와요. 팔도 위로 그대로 양손 내쉬면서 가슴에 확장. 다리 앞으로 보냈다가 천천히 바로 양손도 그대로 바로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 할게요. 다시 나의 양손은 허리를 짚으시고요. 왼발 뒤꿈치 고관절 열기 그대로 천천히 다리가 위로 올라옵니다. 엉덩이 골반 빠지지 않게 그대로 내 몸 위로 끌어올리는 거 기억하시면서 양손 가슴에 합장. 조금 더 가능하신 분 양팔은 위로 끌어올립니다. 브룩시아사나 나무자세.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천천히 나의 왼손이 왼쪽 허벅지 위에 올라갑니다. 이때 나의 손은 엄지와 검지를 붙여서 허벅지 위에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왼쪽으로 길게 미는 side bend. 호흡은 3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면 천천히 올라와요. 팔도 위로 끌어올리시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가슴이 앞장 다리 앞으로 보냈다가 다리와 팔을 바로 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